세하!
여기 어딘지 알죠?
여기 내가 왔던 곳인데. 감성갱도 이공이공.
자, 이제 여기를 설명해 주세요.
갑자기? 일 층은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과 회의실이 있고 안 들어가 봐도 돼요. 다 똑같아, 똑같아. 이 층에는 예술가들이 사용할 수 있는 residency. 그게 뭐죠?
저 뭐예요?
아, 여긴 소공 현장인데요. 내년부터는 공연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.
여기 이곳이
여기는 소중한 전시장이에요. 조용히 해야 돼요.
어, 이렇게 작품을 다 봤는데 시청자들한테 소감 한 번만 해줄래요?
직접 오시면 저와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에게 맡길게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여긴 그냥 옥상이 아닌 연주회도 하고 여러 공연을 하는 곳이에요.
어떻게 알아요?
저 왔었다니까요. 짠! 저 진짜 왔었다니까요. 저기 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여기 공연도 보고 얼마나 좋을까? 여러분! 저 왔어요! 저 쇠부리를 보세요, 여러분! 어? 여기에도 그림이 있네? 아, 맞다. 청장님이 이 부분 그리셨지? <laughs> 내 모습 그린 사람 나와! 다리가 너무 짧아. 문화예술을 보려면?
그곳으로 가야죠.
가려하면?
차가 있어야죠.
그리고 짜잔!
주차해야죠. 주차 대수가 좀 작은 것 같은데.
여섯 대를 댈 수가 있죠? 다섯 대보단?
많아요.
빙고!
감성갱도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야, 너도 문화예술 즐길 수 있어. 아, 방금 겁나 멋있었어. 주무관님, 가요!